안녕하십니까. 최구구의 분산투자 티끌모아태산. 어, 일월 오일 지금 세 시 십칠 분입니다. 어, 이제 거의 종가가 다가오는데요. 이제 이번 금요일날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 음, 오늘, 어, 좀 많이 팔아먹었습니다. 그래도 좀 계좌부터 확인해 보실게요. 그래도 오늘 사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일별, 어, 종목별 매매일지부터 보시면 오늘 유니노테크에서 좀 먹고 나왔습니다. 어, 또 종가에 또 삽니다. 아진엑스텍도 먹고 나오고요. 대원, 나라셀라, 위드텍, 그 다음에 이루다, 그 다음에 핑거, 그 다음에 대한과학, 임상피부연구센터, 요렇게 해서 한 사십이만 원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리고 군데군데 또, 또 몇 개 사드렸습니다. 삼성제약은 거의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었는데 오늘 이십팔 퍼센트에 급등을 해갖고 팔아먹었습니다. 아, 오늘 참 운이 좋았습니다. 그 일별로 보시면 오늘 사십이만 원 정도 수익이 났고요. 어저께는 수익이 안 났습니다. 오늘 한 천삼백 정도 팔고 한 칠백 정도 사드렸는데 또 좀 있으면 이제 종가 베팅이 또 시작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짭짤하게 그래도 수익이 사십이만 원 나서 조금 있다가 다 이제 출근할 겁니다. 음, 월별로 보시면 오늘 일월 오일인데 이제 오 일 동안 이번 달에만 한 백오십 정도 수익이 났네요. 자, 이게 분산 투자의 힘입니다. 분산 투자. 꼭 분산 투자 하시고요. 저는 한 종목당 딱 백만 원밖에 안 들어갑니다. 백만 원밖에 안 들어가고 그냥 이렇게 여러 개 팔아도 이만 원, 삼만 원, 뭐 오만 원, 십만 원 이런 게 모여서 하루에 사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나고요. 한 달에 한 사백에서 한 칠백까지 정도 수익이 납니다. 음, 그리고 제가 지금 보유 주식은 한 백칠십 개 정도 되고요. 어, 한 열, 하루에 열 몇 개씩 사고 팔고 합니다. 자, 오늘 사고 판 거 한번 보실게요. 자, 오늘, 어, 그 삼성제약, 삼성제약 오늘 이십팔 퍼센트에 팔았습니다. 요거 지금 제가 한 이십팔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빠졌는데 이거 유상증자 때리는 바람에, 어, 지금 폭락, 폭락해가지고 지금 오늘 빠져나왔어요. 빠져나왔는데 지금 플러스 오 퍼센트 기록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때 빠져나왔어요. 아, 딱 보고 있는데 치고 올라가더라고요. 거의 뭐 최고가에서 팔았는데 이천육백육십 원에 팔았습니다. 이십팔 퍼센트에 팔았고 잘 빠져나왔습니다. 어, 좀 약간 이것 때문에 그냥 포기하고 있었는데, 어, 지금 이제 이십 분이네요. 이십 분 이제 예상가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또 유니테스트, 유니테스트도 지금 제가 이게 한번 물렸는데, 어, 한동안 이때 못 샀어요. 아쉽게 못 샀습니다. 어, 샀어야 되는데 못 사고 오늘 빠져나왔는데 오늘 이것도 지금 거의 뭐 고, 그 그냥 잘 먹고 나온 것 같아요. 어, 먹고 나오진 못했지만 그냥 빠져나왔다 생각하고 오늘 그러니까 삼성제약 유니테스트 하고는 그냥 빠져나오는 느낌, 뭐 손해 안 보고 빠져나왔던 거. 그러니까 주가를 이게 팔월 달에 샀거든요. 팔월 달에 샀고 삼성제약도 요것도 아마 십일월 달에 샀습니다. 십일월 달에 사 물렸는데 추가 매수를 못했어요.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몇 달 이렇게 있어도 꾸역꾸역 올라옵니다. 한 삼 개월, 육 개월 지나면 올라옵니다. 어, 유니노테크가 지금 제가 팔아먹고 다시 또, 또 사드렸거든요. 어, 이제 종가 매수 들어갈 건데 한번 보실게요. 피엔케이가 지금 다시 또, 어, 올라 살짝 지금 모양이 참 좋습니다. 피엔케이. 피엔케이 꼭 관심 좀 올려보시고요. 음, 자, 우선 지금 제가 잠깐 종가 매수로 지금 올릴 거를 한번 볼게요. 자, 핑거스토리. 자, 핑거스토리를 보시면, 어, 팔아먹었거든요, 아까. 다시 또 재매수 하겠습니다. 음, 주문 가격을 사백이십 원으로 정정을 하고요. 진짜 핑거스토리도 요거 분명히 갈 거예요. 오늘 이 실현을 위해서 그냥 살짝 팔았다가 다시 또 재매수합니다. 오늘 삼진은 오늘 제가 급등했는데 못 팔아먹었어요. 요건 계속 놔둡니다. 이거 삼진도 지금 물려 있거든요. 지금 지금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제 본전 될 것 같아요. 밑에서 좀 못 산 게 요거는 제가 사가지고 몇 번 먹고 나왔어요. 몇 번 나왔기 때문에 지금 팔아도 손해 안 봅니다. 자, 유니도테크, 유니노테크도 지금 다시 또 저 재매수가 한 번 더 사겠습니다. 더 사고, 그 다음에 옵투스 제약도 제가 팔아먹었는데 오늘 또 재매수 하겠습니다. 자, 옵투스 제약도, 옵투스 제약 요것도 지금 분명히 갈 것 같아요. 포인트는 요거예요. 포인트는 요거 쭉 횡보하다가 이것도 잘 한 네 번 정도 먹고 나왔는데 아마 요것도 한 일 년 동안 요거 갖고 좀 조져볼 생각입니다. 옵투스 제약. 음, 요것도 나쁘지 않고요. 월봉, 연봉을, 연봉을, 저는 연봉을 잘 보기 때문에 연봉을 기준으로 봅니다. 자, 핑거스토리 주문 들어갔고, 옵투스 제약도 주문 들어갔고요. 자, 피엔케이 연구소 요것도 체결이 안 됐네요. 칠십오 번에 올려놓고 한번, 어, 정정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현대, 현대 에이치티씨 요거 제가 예전에 한번, 최근에는 거의 산 적이 없어요. 근데 예전에 제가 한번, 어, 샀다가 팔아뒀는데 이때입니다. 이게 이때가 이천삼, 이천이십삼 년 초반 때 두 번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이때 상한가 쳤거든요. 상한가에 팔아, 팔아먹고 나왔습니다. 칠천 원에 사고 구천팔백 원대에서 먹고 나왔는데 그 후로는 산 적이 없어요. 산 적이 없고 오늘 이제, 어, 매수가 들어갑니다.
자, 요것도 지금 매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요 마지막 종가 베팅에는 이제 다섯 개 종목, 아, 팔았던 거랑 또 다시 또 재매수도 들어가고요. 유니노테크가 좀 기대됩니다. 제가 이거 어저께 샀었는데 오늘 급등을 했어요. 또 팔아먹고 또 샀습니다. 자, 핑거스토리도 최근 요때 샀습니다. 이때 잘 샀죠. 어, 삼진은 아쉽게도 못 팔아먹고 나왔네요. 그 다음에 오늘 줌인터넷을 좀 제가 유심히 봤었는데 급, 급등을 못했어요. 좀 아쉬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루다. 이루다도 제가 팔아먹었는데 한번 요것도 한번 또, 한번 또 들어가 볼게요. 칠천사십 원에 또 사보겠습니다. 이루다, 옵투스 제약 이루다, 그 다음에 유니노테크. 음, 이루다는 참 몇 번 먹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다날. 다날은 제가 장중에 샀습니다. 다날 가지고 참 잘 먹고 나왔는데 한번 보실게요. 쭉 당겨보면 엄청나게 먹고 나왔죠. 이 갖고 몇백만 원 벌었은 것 같아요. <laughs> 다날 가지고. 예전에 이때, 예전에 한창 올라갈 때 이십이 년 전에 먹고 나서 이때는 안 나오네요. 안 나오고 그 후로는 안 샀다가 지금 요때 칠천 원대 떨어질 때부터 사드렸는데 많이 먹고 나왔습니다. 다날. 그 한동안 좀 안 샀다가 또 최근 들어서 또 삽니다. 오늘, 오늘 그 오후장 들어서 조금 샀던가 백만 원만 사봤습니다. 자, 제가 아시는 분 다날 사가지고 한 십 퍼센트 까이고 있다고 하는데, 어, 저는 십 퍼센트 이득 보네요. <laughs> 자, 오늘 그 저기 다날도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대원미디어. 대원미디어도 지금 오늘 올랐는데 이거는 제가 주문을 안 냈어요. 이불로. 근데 참 이거 올라갈 것 같은 느낌도 들고 해, 해, 하는데, 아, 이걸 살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고민 중인데, 어, 요것도 한번 사보죠 뭐. 요것도, 요것도 좀 사보고요. 저는 백만 원밖에 안 사요. 백만 원. 조금씩 조금씩 샀다가 백만 원 샀다가 모아서 그냥 호로록 팔아버립니다. 모아서 이렇게 팔면 이래 사십만 원 수익 얻어요. 그러니까 사십만 원, 삼십만 원 매일마다 이렇게 하면 한 달에 한, 음, 오륙백에서 이래 칠백까지 됩니다. 어, 대원미디어도, 대원미디어는 여기서 사가지고 오늘 팔아먹었는데 이제는 좀 약 우상향하는 느낌? 좀 단기적으로 보면 좀 올랐죠. 만 이천 원대에서. 근데 제가 보기로는 이까지는 갈 것 같아요. 만 삼천 원대까지. 만 삼천 원이나 만 사천 원까지는 이 라인까지는 갔다가 좀 저항을 좀 느끼면서 또 떨어질 가능성도 있지만 지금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 부담스럽긴 한데, 음, 근데 워낙 많이 빠진 주식이라 지금은 사볼만 합니다. 부담이 없습니다.
자, 하이스틸. 하이스틸도 오늘 제가 오늘 샀는데, 어, 오후장 들어서 샀어요. 오후장 들어서. 오늘 오랜만에 샀네요. 오랜만에. 왜냐면 이제 여기서 상한가 한번 때렸지 않습니까? 그렇지, 밑에서 쫙 기고 있어요. 이제, 이제는 뭐 사볼만 하다고 생각해요. 월봉도 나쁘진 않고요. 연봉도 좋습니다. 하이스틸, 하이스틸. 한동안 이거는 안 샀네요. 제가 한번. 오랜만에 제가 사드렸습니다. 하이스틸. 음, 그리고 핑거스토리도 지금 주문을 내놨고요. 팔아먹고, 아진엑스텍도 아주, 아진엑스텍. 한번 더 확인해 볼게요. 아진엑스텍. 어, 아진엑스텍이 없나요? 아진엑스텍 오 점 팔 퍼센트. 자, 이것도 한번 또 매수를 해볼게요. 자, 아진엑스도, 아진엑스텍도 주문이 들어갔습니다. 아까 이것도 제가 팔아먹고, 어, 요때 팔아먹었습니다. 더 이상 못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요때 팔아먹고 아진엑스텍 주문이 들어갔고요. 종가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아진엑스텍, 대원미디어와 이루다, 현대 에이치티씨, 피엔케이, 피엔케이 피부연구소, 음, 지금 웰크론, 웰크론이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안 올라가네요. 그 다음에 테스, 테스도 그렇고. 자, 국전약품도 아까 제가, 어, 사, 그, 어, 보유하고 있는데 이거는 그저께도 팔아먹고 또 샀습니다. 팔아먹고 국전약품 요거 갖고 지금 잘 먹고 있습니다. 어, 잘 먹고 있고 요거 갖고 또 한 일 년 동안 또 조절 것 같아요. 국전약품. 자, 그리고 대정화금, 대정화금도 지금 패턴이 좋아서 사봤습니다. 한번 강한 슈팅이 있었고요. 그리고 삼 일 정도 눌렀습니다. 분명히 요것도 지금 올라갈 것 같아요. 핵심 포인트는 뭐 좀 많이 좀 빠졌지만, 어, 옆으로 기고 있다. 한번 슈팅이 있었다. 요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것도 분명히 한번 슈팅이 할 것 같아요. 원티드랩, 원티드랩도 제가 사드렸고요. 원티드랩. 원티드랩 아까 체결이 되었습니다. 원티드랩. 오늘 체결된 게 되게 많습니다. 어, 이거 보시면 눈이 이렇게 <laughs> 삼성제약이 좀 참 절묘했습니다. 삼성제약 오늘 거의 뭐 최고가에서 팔았습니다. 상한가까지 쳤었는데 저는 이십팔 점 팔 퍼센트에 팔았습니다. 그래도 빠져나와서 다행이에요. 다행이고, 유니테스트도 오늘 빠져나왔습니다. 이거 참 오래됐던 주식인데 이때 작년 팔월 달에 어, 사가지고 그냥 본전에 팔았던 것 같아요. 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때, 이때보다는 이때 샀어야 돼요. 육십일 선 밑에서 샀어야 됩니다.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을 다가갈 때 이때 샀어야 돼요. 이때도 샀어야 돼요. 아, 너무 아깝습니다. 이것도.
저는 테스를 좀 집중적으로 봤는데 테스는 안 올라가고 유니테스트가 올라갔네요. 아마 제가 팔았으니까 아마 유니테스트도 아마 급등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꼭 제가 팔면 크게 급등하거든요. 자, 이제 세 시 이십구 분입니다. 자, 오늘 그 이제 토요일인데, 아, 금년 이제 내일부터 토요일이죠. 내일가 좀 그 일본에서는 지진, 우리나라는 이재명이 목에 칼 맞고요. 그리고 정치권에서는 신당 창당, 창당이 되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제 체결되고 있네요. 현대 에이치티씨 체결되고, 이루다가 체결됐고, 유니노테크가 체결됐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아진에스텍이 체결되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개 다, 네 개가 체결됐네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피엔케이 임상피부연구소가 체결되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옵투스 제약, 이제 핑거스토리도 체결됐습니다. 종가에 다 백만 원치 정도 샀고요. 어, 종가 베팅입니다. 종가 베팅. 될 수 있으면 종가 베팅 하시기 바랍니다. 음, 장중에보다는, 어, 그러니까, 어, 장중에, 어, 집중해서 이렇게 보, 보면 참 눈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엉덩이도 아픕니다. 어, 근데 돈을, 근데 이렇게 수익이 나면 재밌죠. 재밌죠. 자, 좀 사드렸네요. 자, 마지막으로 계좌 한번 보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샀던 종목들 오늘 한번 보실게요. 오늘 많이 샀네요. 오늘은 오늘 한 천삼백 정도 팔고요. 마지막 종가까지 합쳐서 한 천오백 정도 사드렸습니다. 어, 어차피 오늘 샀던 거, 샀던 것도 사고 그랬거든요. 어, 그래서 유니테스트, 그리고 유니, 유니노, 유니테크노, 아진엑스텍, 그 다음에 대원비디어, 나라셀라, 음, 삼성제약이 참 절묘했습니다. 삼성제약, 그리고 오늘 그 이십팔 퍼센트에 팔아서, 이십팔 퍼센트에 팔았는데 천이백 원 벌었네요. 천이백 원. 아, 참. 그때 그 좀, 그, 저 유상증자만 안 했어도, 아, 참, 나쁘진 않았는데, 좀 아쉽네요. 자, 오늘은, 어, 자, 일빌 보시면 어제, 오늘 사십, 한 사십일만 오천 원 수익 나고요. 어제는 수익이 안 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한 백오십 정도, 정도 월별로 보시면 이번 달 오 일 동안, 오 일 동안 일월 오일, 이번 주는 한 백오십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어, 카드값 몇 가야 됩니다. <laughs> 십 일 날. 자, 자, 즐거운 주식 투자 되시고요. 주식은 즐겁게 분산 투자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삼성제약 보시면 거의 삼십 퍼센트가 이십팔 퍼센트가 하락했거든요. 결국은 이렇게 한 방 때립니다. 한 방 때립니다. 그리고 유니테스트 요것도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꾸역꾸역 올라오면서 오늘 거의 다 본전까지 다 와가서 오늘 빠져나왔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좀 미리 좀, 어, 조금 육십일선 돌파하기 전에 한 번 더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그 관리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지금은 이제 다른 제가, 어, 장중에 보면서 많이 삼십 퍼센트 이상 빠진 종목들은 무조건 조금씩 다 사드립니다. 그래서 본전에 팔아도 뭐 손해 안 보, 안 보진 않죠. 그래서, 어, 한번 분산 투자 한번 전략을 한번 써보시고요. 자, 오늘 이제 오후 세 시 삼십삼 분 금요일, 오늘 장이, 어, 장이 썩 그래 좋은 장은 아니었습니다. 코스닥은 급등을 했는데 오늘 그종합은 좀 빠졌네요. 근데 그 코스닥 쪽으로 많이 좀 올랐고 지금 대형주 쪽으로는 많이 빠졌습니다. 좀 조금씩 빠졌어요. 근데 배터리 쪽 로봇주들이 막 급등을 했습니다. T 로보틱스는 뭐 거의 뭐 급등을 했네요. 아, 이거 로보스타, 로보스타하고 로봇 관련주를 내가 직-, 제가 잘 보고 있는데, 어, 푸른 기술은 좀 안 올라가요. 푸른 기술 좀 빨리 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차 전지도 오늘 좀 급등을 했는데, 에코프로비엠도 제가 이거, 아, 놓쳤습니다. 이거 제가 이거 삼십이만 원대에서 팔아먹었는데 한번 이때 샀어야, 어제 샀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너무 이렇게 출렁출렁거리면 위험한데, 금양도, 금양이 좀 올라갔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배터리 쪽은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차트가 좀 더 약간 좀 꺾이고 있는 차트인 거거든요. 그래서, 어, 엘지엔솔, 엘지엔솔은 제가 사십이만 육천에 사, 백만원치 사놨어요. 백만원치 사놨는데, 어, 이것도 지금 자꾸 까이네요. 좀 옆으로 횡보하면서 한번 슈팅할 가능성도 있긴 한데 못 올라가네요. 롯데에너지 솔루션, 롯데에너지 머티리얼, 요것도 제가 사십, 음, 사만 천구백 원에 좀 사놨는데, 아, 뜨고도 못 올라가네요. 어, 요, 저는 배터리 쪽이 뭐 요거 몇 개 정도 있는데 핵심적인 배터리는 없는 것 같아요. 에코프로비엠도 없고 금양도 없고 에코프로도 없고 포스코 퓨처. 이, 근데 이런 포스코 홀딩스도, 근데 이 차트가 전부 다 약간 좀 횡보하면서 약간 밑으로 약간 처지는 느낌? 뭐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참, 어, 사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 배터리 쪽은 잠깐 저는 보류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저는 로봇 관련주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음, 우선 한번, 자, 그 일요일, 이제 토 일요일 또 춥다고 합니다. 자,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오늘, 오늘 수익은 사십, 어, 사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이제는 출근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